네, 안녕하십니까. 어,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 이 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네, 현재 장전이고요. 어, 오늘 오전에 브리핑 자료 올려드렸고, 자, 그리고 어, 오늘 또 같이 공략을 좀 해볼 종목들 미리 어, 이 예상 체결가 나오기 전에 음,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영상을 좀 켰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오늘 오전에 지금 오, 오픈방에다가 올려드린 거죠. 어, 오픈, 오늘 오픈방에다가 올려드렸던 오전 시황 잠시만 좀 살펴보고 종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외 증시 같은 경우에는 지표 발표 십 일하고 십일 일에 있을 씨피아이, 피피아이 발표를 앞두고 사실은 큰 방향성은 없는 흐름이었어요. 네, 없는 흐름이었고, 좀 크게 보여드릴게요. 어, 기대 인플레이션이 사 점 사 퍼센트로 전달보다 나, 낮아졌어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높은 수치죠. 이게 기대 인플레이션이 예, 사 점 사면은 굉장히 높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어, 조금 음, 전달보다는 낮아졌지만은 아직까지는 높은 수치이기 때문에 안심할 단계는 아니다. 그리고 은행 리스크는 꾸준하게 완화가 되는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자, 고용지표가 좋게 나왔죠. 그리고 당연히 시간당 평균 임금 역시 상승을 했어요. 그러면서 연준에서 추가적인 금리 인상을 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전망이 스물스물스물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카니발 등 여행 관련 레, 어, 레저 관련주들이 어제 강세를 좀 보여줬다라는 점 한번 짚고 넘어갈 수 있겠고요. 자, 국내 증시는 오타네요. 지난주 미국의 강한 상승에도 불구하고, 아, 우리가 어제는 저기 뭐예요? 음, 그렇게 막 좋은 흐름을 보여주죠. 코스피는 영 점 사, 어, 영 점 사오, 코스닥 또한 영 점 사 정도 하락. 코스, 코스피는 상승, 코스닥은 하락을 좀 했는데, 애플이 이제 홀실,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애플 과, 아이폰 관련주들의 상승이 좀 나왔죠. 그리고 어, 삼양사 같은, 그죠? 설탕 가격이 최고치를 십, 십몇 년 만이라고, 십삼 년 만인가요? 어, 설탕 가격이 최고치를 기록을 하면서 관련 섹터들의 강한 흐름을 좀 보여주었다. 기대 인플레이션이 지지부진하게 만약에 흘러간다. 음? 인플레이션이 어, 지지부진하게 흘러간다라고 느끼게, 파월이 딱 느끼고, 어, 야, 이거 조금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하면은 분명히 금리 인상을 강행할 수가 있다. 자, 여러분, 파월이 뭐라고 얘기해요? 파월이 이, 지금 막 계속, 어, 자기가 막 강조하고 있는 얘기들이 한 가지가 있죠. 뭐예요? 그렇죠. 얘가 지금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천구백칠십 년대, 그죠? 오일 쇼크 때, 오일 쇼크요. 요때와 같은 실수를 번복하지 않겠다. 나는, 나, 나 파월은 천구백칠십 년대의 오일 쇼크와 같은 실수를 번복하지 않겠다. 반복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무슨 얘기냐? 이때 당시에요, 여러분. 어, 연준에서 금리 인상을 쫙 올렸죠. 금리 인상을 쫙 해가지고 물가가 잡히는 듯한, 그리고 막 볼멘 소리들이 자꾸 나오니까 어떻게 했어요? 금리 인상을 중단을 하고 바로 이어서 그, 어, 금리 하락을, 어, 금리 인하를 단행을 했어요. 그랬더니만 다시금 물가가 막 치솟는 거죠. 여러분, 그, 이 뭐라 그러죠? 다이어, 요요 현상, 요요. 요요 현상처럼 뭐예요? 예를 들어서 요요 현상 처음에는 요만큼 했다가 살 좀 빼다가 다시 먹기 시작하면은 지난번보다 더 커지죠. 그죠? <laughs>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마찬가지라는 얘기예요. 마찬가지로, 어, 계속적으로 이렇게, 음, 어, 금리, 우리가 지금 현재 금리 인하를 하고 있는 것들이 어떻게 된다? 그렇죠. 어, 자기는, 어, 천구백칠십 년대 오일 쇼크 때와는 좀 다르게 할 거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자꾸 하고 있기 때문에 십일 일 그리고 십일 일 요렇게 발표가 되죠. 씨피아이, 피피아이, 그죠? 요 수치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거예요. 요 지수들이 발표가 되기 전까지는 쪼, 뭐 며칠 안 남았어요. 어, 보수적으로 그리고 안전하게 매매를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요 부분 간단하게 한번 좀 살펴보았고요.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종목들이에요. 우리가 지금은 여러분 씨피아이, 피피아이가 발표가 되기 전까지는 단기적으로 빠르게 빠르게 대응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간다라기보다는, 음? 단기적으로 어떻게 해야 돼요? 기술적인 분석을 통해 가지고 기술적 매매를 해야 돼요. 그런데 만약에 지금 씨피아이, 피피아이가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이슈를 따라가는 정보 매매를 해야 되겠죠. 그죠? 정보력을 가져다가 정보력을 가지고 매매를 진행을 해서 조금은 긴 호흡으로 볼 수도 있겠는데, 지금 십 일 날 발표되는 씨씨, 어, 씨피아이, 피피아이, 그죠? 요 부분들 때문에 우리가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된다? 기술적인 관점으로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어제서부터 째려보고 있던 종목이 바로 뭐예요? 자, 이화전기였어요. 이화전기. 이화전기 기술적인 분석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들어갈 수 있을 만한 자리가 분명히 나옵니다. 어제 한번, 자, 어제 한번 우리가 들어갔어요. 어느 자리에서 들어갔냐면, 분봉 볼까요?
요 자리에서 들어갔죠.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에서 들어갔어요. 요 자리. 그죠? 그래서 바바바바박 올라가고 한번 수익을 냈어요. 네, 작지 않은 수익을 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다시금 내려왔는데 오늘 분명하게 자리를 한번 내어줄 듯 합니다. 이화전기 꼭 기억하고 계세요. 이화전기 아시겠죠? 요 영상 빠르게 보시고 우리가 대기 매매로 잡던지 예상 체결가 보고 나서 진입할 타이밍 나오면은 얘가 약간은 떠서 시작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어 뭐 오 퍼센트 칠 퍼센트가 뜨면은 아, 안 사면 그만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 이하 정도의 움직임이 보여준다. 진입을 한번 해볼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올 거고, 자, 마찬가지로 상신전자예요. 상신전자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공략할 수 있는 타점이 지금 현재 나오고 있죠. 오일선 대기 매매도 가능한 종목이고요. 그죠? 오일선 대기 매매 가능한 종목으로 우리가 어, 대기 걸어놓고 예상 체결가 확인 후에 대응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 어, 상신전자 이렇게 오일선에서 대기 매매를 한번 노려봐도 되겠다. 어, 다만 어떻게 해야 된다? 그렇죠. 어, 예상 체결가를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가 대응을 해 나가자. 자, 그러면 여기에서 또 하나 있죠. 하나만 바꾸면 돼. 삼화전자. 어저께 하한가 같죠. 자, 얘는 자리 무조건 줘요. 얘는요, 여러분 자리 무조건 나옵니다. 아시겠죠? 얘 오늘 공짜예요, 공짜. 어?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얘가요 오늘 점 하를 가더라도 자리 나와요. 아시, 아시겠죠? 분명히 자리가 나와요. 그러니까 요거는 계속 째려보고 있어요. 째려보고 있다가 우리가 음, 우리가 원하는 자리에 왔을 때 매매 진행하면 얘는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삼화전자 어, 우리 오늘 한번 어, 째려보고요. 얘가 어제 어, 시간에 한 사 퍼센트 정도가 상승을 했거든요. 그러면 오늘 어떠한 패턴이 나올 수가 있냐면 상승을 해가지고 윗꼬리 주고서 이렇게 매달아 놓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얘가 만들어지느냐에 따라서 대응 전략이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뉘거든요. 음. 얘는요 들어가서 수익 내야 돼요. 아시겠죠? 어, 얘는 자리 줄 거니까 꼭, 어, 제가 말씀드린 우리 오픈방에서 말씀드리는 대로만 여러분들 잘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성문전자예요. 성문전자 똑같죠? 성문전자, 상신전자. 자, 상신전자가 성문전자보다 한 두 번 빠르죠, 타이밍이. 그죠? 자, 오늘 성문전자도 자리를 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집중하셔가지고 오늘 같이 매매를 진행을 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미국 증시에서 어제 항공과 관련되어 있는 여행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좀 보여주었죠. 지금 우리가 이 여행 관련주들도 사실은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죠? 어, 뭐라고 할까요? 좀 이렇게 많이 좀 죽어 있었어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여행 관련주들도 한번 보자 이거예요. 여행. 그죠? 여행 관련주들 중에서도 뭐 하나투어도 있고요. 그죠? 자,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하나투어 자리 괜찮죠? 하나투어 괜찮고 모두투어 다 비슷할 겁니다. 이거 보세요. 그죠? 자, 그런데 우리가 돈의 흐름, 세력의 흔적을 찾기 위해서는 단순하게 차트만 보는 것이 아니라 수급량을 확인을 지금 제가 양, 모니터, 다른 모니터에서 지금 확인을 하고 있는데, 자, 보시면요. 우리가 지금 노림수가, 노릴 수 있는 종목들이 있단 말이에요. 음, 얘 뭐예요? 에스엠씨엔씨. 어, 참 좋은 여행. 음? 얘 이 여행 관련주들도 분명하게 오늘, 어, 흐름들이 보세요, 지금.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지금 보세요. 이게, 이게 굉장히 수상한 흐름이거든요, 지금. 어? 지금 이렇게, 이렇게 수급도 그렇고요. 예. 지표도 그렇고, 보조지표도 그렇고, 지금 여러 가지로 굉장히 수상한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아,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그죠? 만, 이만, 이만 천팔백 원. 그죠? 이만 천팔백 원이었어요. 고점이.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 오늘 예상 체결가 확인해 가면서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지금 자리 굉장히 이쁘게 만들어져 있죠. 모두 투어도. 그죠? 요 자리, 요 자리. 그죠? 어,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하나씩 종목 섹터별로 조금 관심을 갖고 있으신다라고 하시면 충분하게 대응할 수 있는 구간이 나오거든요. 우리 오픈방에서 한번 제가 지금 한 십 분 정도 빠르게 이거 종목 서치 좀 해보고 나서 오픈방에서 바로 여러분들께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너무 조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요. 십 일과 십일 일에 있을 어, 씨피아이, 피피아이 발표 확인하시고 그리고 나서 대응해도 늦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계속해서 우리 오픈방에서 공부해 나가도록 하고요. 저는 장 시작하고 나서 다시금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상신전자, 성문전자, 그리고 삼화전자까지, 뭐 덕우전자도 비슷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급등해서 일단은 기술적인 분석으로 매매 진행할 수 있는 종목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어가시기를 바라고요. 저는 장중에 다시 오픈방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은요 여러분 학습이 병행이 되어야지 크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다라고 하는 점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시 잠시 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 이박사였습니다.